이제 거의 끝에 도달을 했습니다. 오늘 말씀은 나봇의 포도원과 사실상 이세벨의 악행에 대한 고발을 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 나봇이라고 하는 사람이 소개되어져 있고, 아합 왕이 그 포도원을 자기의 채소밭으로 삼고 싶어 하는 그런 배경을 가지고 이야기가 전개되고 있습니다. 자, 이스르엘이라고 많이 나옵니다. 이스라엘이 아니고 이스르엘. 이스라엘은 뭐 잘 알다시피 전체 이스라엘을 말하는 거고, 이스르엘은 원래 이 오므리 왕조, 그러니까 오므리가 왕이 되어서 사실 디르사라고 하는 수도가 그 앞에 시므리가 뭐 며칠 동안 왕위에 지가 있다가 결국은 이 오므리 장군에게 죽임을 당하게 생겼으니까 왕궁에다 불을 질러버렸어요. 그러다 보니까는 그 디르사라는 왕궁을 이제 거기서 몇 년 동안은 있지만 새 왕궁을 짓게 돼요. 그곳이 이제 사마리아 산을 사서 거기다가 왕궁을 지어요. 그런데 이 사마리아는 여름에는 지내기가 참 좋습니다. 그러니까 시원하고 더위도 없고 시원하고 좋은데 겨울철이 추워요. 그래서 겨울철을 위해서 다른 별궁을 하나 만드는데 그게 바로 이스라엘에 있게 되는 겁니다. 이스라엘은 우리가 보면은 이제 그 지형을 보면 알겠지만 그 골짜기로 이렇게 이루어져 가지고 이스라엘 골짜기라고도 얘기하고, 그 골짜기 안에는 평지가 이렇게 있어요. 그 평지, 이스라엘 평지에다가 바로 겨울 궁전을 짓게 돼서 거기에서 이제 겨울을 보내게 되는 겁니다. 그 이스라엘 골짜기에는 우리가 요한계시록에 나와 있는 므깃도, 그러니까 아마겟돈이라고 하는 곳이 이 이스라엘 골짜기의 서쪽 시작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대부분 이런 골짜기는 뭐 사람들이 높은 산을 넘어 다니거나 이런 것들은 어렵기 때문에 사람들이 다닐 수 있는 도로가, 길이 잘 닦여져 있고 그리로 많은 사람들이 움직이게 되는 그런 거라, 이 이스라엘 골짜기 그 평원에는 전쟁을 하기에도 좋은 곳이다라고 해서 그곳을 마지막 때 전쟁이 일어나는 그런 장소로 상징적으로 쓰여지고 있는 것이죠. 아무튼 그런 곳이 이스라엘입니다. 그곳에 나봇이라는 사람이 포도원을 갖고 있었는데, 이 이스라엘이라는 이름하고 나봇이라는 이름이 이렇게 의미가 있습니다. 이스르엘이라는 말은 엘이라는 말이 들어가면 항상 하나님이잖아요. 하나님이 뿌리시다 이런 뜻이에요. 그만큼 평지고 옥토여서 파종하기 좋은 그런 땅임을 말하고 있는 거죠. 나봇이라는 이름은 새싹이라는 뜻입니다. 이스라엘 땅에 어떤 하나님이 뿌렸다고 한다면 거기에 새싹이 난 그런 이미지를 떠올리게 하죠. 그 나봇이라는 사람의 포도원이 있었는데 마침 그것이 바로 아합 왕의 그 별궁에 가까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아합 왕이 늘 이렇게 다니면서 아, 여기를 우리 채소밭으로 삼으면 좋겠는데 라고 생각을 하다가 그 주인을 만나서 상의를 합니다. 이 땅을 나한테 넘길 수 없겠느냐? 어? 돈은 달라는 대로 주겠다 라고 했는데 이 나봇이라는 사람이 하나님 말씀을 언급하면서 말하자면 레위기서나 이런 말씀에 모세 율법에 의해서 지계표를 옮기지 말아라. 이 말은 하나님이 딱 정해준 그 땅을 잘 지키고 살아라 이런 말이거든요. 그래서 조상적부터 내려온 이 땅을 그렇게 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라고 정중히, 아무리 돈이 많이 줘도 돈이 중요한 게 아니고 그렇게 정중하게 거절을 했습니다. 아합 왕은 그래도 사람이 하나님을 뭐 아무리 곁길로 간다고 할지라도 그래도 이스라엘 사람입니다. 돌아가서 근심하고 답답하여 먹지도 못하고 끙끙 앓고 있는 거예요. 그걸 이제 부인 이세벨이 보게 됐고, 왜 그러십니까? 라고 하자 자초지종을 알게 된 이세벨이 그것에 대해서 이제 제가 그러면 차지하게 해드리겠습니다 하고 정치적 음모와 술수를 쓰게 되는 겁니다. 그게 바로 이세벨의 전형적인 어떤 성격을 보여주는 하나의 사건이라고 할 수 있죠. 이세벨이 어떻게 죽을 것인지, 그리고 이세벨이 어떻게 얼마나 악한 사람인지, 그리고 아합 왕, 왕을 이렇게 악하고 하나님 앞에 범죄하고 나쁜 길로 가게 하는 데에 있어서는 이 이세벨이라는 여인을 말하지 않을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처럼 이 여인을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편지를 써서 그 성읍의 장로와 귀족들에게 전달을 합니다. 그 내용인 즉슨 너희들이 나봇이라는 사람에게 거짓 증인을 세워서 재판을 받게 해서 합법적으로 죽여라, 이런 거였어요.
오늘날 우리가 검찰개혁을 하니 어쩌니 뭐 그런, 저는 그런 건 잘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과거 해왔던 이런 일들을 이렇게 가만히 보면 멀쩡한 사람이 약간 뭐 반정부적인 어떤 그런 인사라면 어느 날 갑자기 그냥 간첩으로 몰려가지고 <laughs> 간첩이 돼요. 지금 와서 다시 다 재판을 해가지고 다시 복권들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검사가 마음만 먹으면 멀쩡한 사람도 거짓 증거를 다 만들어낼 수 있고 얼마든지 죄인으로 만들 수 있다라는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이세벨의 편지를 받은 그 장로와 귀족들의 그 나봇이라는 사람을 높은 곳에 앉히라 이런 말은 사실은 그곳이 재판 법정입니다. 법정에 세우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불량자들을 두어 명을 갖다가 얘기해라고 하는 것은 그게 거짓 증언을 하도록 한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도 법정에 섰을 때 이제 대제사장들이나 이런 사람들에 의해서 거짓 증언을 할 수 있는 사람들 몇 사람을 뽑아가지고 세우게 해서 막 중상모략을 하게 하는 거죠. 이것도 똑같아요. 중상모략을 해서 이 사람이 하나님을 모독했다. 하나님을 모독했다. 또 왕을 모독했다. 왕을 저주했다. 하나님과 왕을 저주했다라고 그 말하자면 죽여야 될 죄목을 갖다 붙이고 아무리 뭐 전혀 그런 적 없다 어쩌다 해도 결국은 그 증언에 의해서 재판에 판결을 내리는 사람이 그 죄 있다 죽여라 하면 그냥 죽이는 것이죠. 그렇게 나봇은 죽임을 당한 거예요. 그러니까 참 세상 정치의 비열함을 볼 수가 있고요. 제가 볼 때 정말 누가 더 악하냐, 이거 교회가 더 악하냐, 정치인들이 더 악하냐 따질 수는 없겠지만 누가 누구를 욕하냐, 그런 걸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원래 권력을 가진 사람들의 이 어두운 그늘이 바로 이와 같은 것이라 할 수 있겠죠. 그 말을 듣고 결국 그는 그렇게 죽음을 당하게 됐고, 의기양양하게 이세벨이 내가 이 일 처리했습니다. 그러니 마음대로 가서 그 포도원을 차지하십시오 라고 말하는 권력의 실세.
악한 권력의 실세의 말을 보면서 우리는 쓴 웃음을 짓게 되는 겁니다. 그때 이제 이렇게 항상 잘못했을 땐 선지자가 뜨는 겁니다. 하나님이 선지자를 그렇게 일으키시고 사용하시기 때문에 엘리야를 불렀어요. 그리고 가서 아합 왕에게 가서 말을 전달해라. 해서 네가 죽이고 빼앗았느냐라는 것을 따져묻고 그 일로 인하여 개들이 나봇의 피를 핥은 곳에서 네 몸의 피도 핥게 될 것이다 라고 가서 예언을 하라고 얘기합니다. 특히 이세벨을 개들이 먹을 것이다 라는 거. 그리고 앞서 봤듯이 여로보암의 집과 바아사의 집이 다시 이렇게 반정이 일어나서 쿠데타가 일어나서 그 집안이 그냥 다 죽임을 당한 것처럼 너도 똑같은 신세가 되게 될 것이다 라고 그렇게 예언을 하게 됩니다. 아합이 그 얘기를 듣고는 정말 어떤 겸비하게 된다고 성경에 얘기합니다. 근신을 해요. 근신. 내가 잘못했구나 라는 것을 하고 옷을 찢는다는 행위라든지 굵은 베로 동인다, 금식을 한다라는 것은 회개의 행위를 말합니다. 자기를 돌아보고 잘못을 반성하고 근신한다는 뜻이에요. 전혀 예상치 못한 일을 합니다. 그러니까 아합 왕이 본질이 나쁜 거는 같지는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이렇게 자꾸 이렇게 대비적으로 보여줘서 아합 왕이 나쁜 것보다도 이세벨이 나쁘다라고 지금 이 21장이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 뒤에 이세벨이 있다. 그 여인 때문에 온 왕뿐만 아니라 온 나라가 다 우상에 빠지게 됐다. 죄악에 빠지게 되었다 라고 해서 이 이세벨이라는 여인한테 그 모든 그 죄악의 누명을 다 뒤집어 씌우는 거죠. 그래서 이세벨이 바로 악한 여인의 대명사가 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아합이 근신하는 걸 보고 돌아가던 엘리야를 다시 부릅니다. 야, 의외다. 아합이 저렇게 나올 줄 몰랐다. 저런 건 올바른 거다. 나도 저러기를 바란다 라고 생각을 하시고 말씀을 하시고, 하나님은 내가 다시 가서 얘기해라. 너가 통치하는 시대에는 이 일이 이루어지지 않게 하겠다. 그리고 네가 죽고 난 후에 네 아들 때에 이와 같은 일들이 벌어지게 될 것이다 라고 그 하나님의 저주를, 심판을 약간 유보를 해주게 되는 겁니다. 여기서 우리가 이제 알아야 할 것은 바로 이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바로 부패한 권력, 절대 권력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된다는 거. 그러니까 이 절대 권력은 절대적으로 부패한다라는 것은 이미 다 알고 있는 바예요. 그래서 지금 뭐 정부가 다수의 이제 의회 의원들을 갖고 있음으로 인해서 뭐 헌법 바꾸는 거 외에는 뭐든지 마음대로 의결을 할 수 있는 정족수가 되다 보니까 그 힘이 만만치가 않은 겁니다. 마음대로 할 수가 있는 상황이에요. 근데 우리가 알고 있는 것도 모르는 것도 막 통과를 시켜서 모든 것들을 할 수가 있는 그런 힘을 갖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위험합니다. 좋지만, 그들 입장에서는 좋지만 뭐 거칠 것 없이 자기들끼리 탁 일을 처리해 나갈 수 있으니까 좋기는 하지만 그걸로 인하여 부패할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또 균형이 잃어버림으로 인하여서 한쪽으로 치우칠 수 있다라는 거. 그런 여러 가지 위험 요소도 안고 있다는 걸 우리가 직시해야 되고, 그랬을 때 바로 이런 이세벨과 같은 일들도 얼마든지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얼마든지 할 수 있죠. 한 사람을 죄인으로 만들고 그 사람을 죽이는 건 뭐 일도 아닌 거죠. 과거에는 정말 군사 쿠데타에 의해서 그런 독재가 이루어졌다고 한다면, 뭐 요즘에는 민주주의고 민주주의가 잘 됨에도 불구하고 적절한 힘의 균형이 이루어지지 않고 일방적인 힘이 주어지게 되면 이와 같은 독재가 또다시 이루어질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국가론에서 소크라테스, 플라톤이 얘기한 것의 참주정치가 바로 그런 겁니다. 독재를 말하는 거예요. 민주주의의 어떤 폐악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사회에 어떤 반대 세력들에 의해 그것들을 등에 업고 세력을 잡게 되면 꼭 이런 독재가 이루어지더라라고 그 책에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깊이 나라를 위해서도 기도하고 나아가야 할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런 것들을 그냥 내버려 두시지 않습니다. 선지자들을 일으키시고 또 그와 같은 것들에 대한 심판을 내리시겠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때 모든 것들이 이루어지지는 않겠지만, 다 원하는 때 이루어지지는 않겠지만 하나님의 정의는 곧 서게 될 겁니다. 머지않아 심판이 늦더라도 임하게 될 것이다 라는 거예요. 단지 그 심판의 날이 오기까지 괴로울 뿐이죠. 고통을 많이 받게 돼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도 나라를 위해서 늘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부패한 권력이 나타나지 않도록, 독재로 가지 않도록 항상 힘의 균형이 잘 잡혀서 질서가 있고 조화가 있어서 바울이 디모데서에서 얘기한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고 복음을 전하는데 좋은 옥토가 될 수 있도록. 우리도 북한같이 이렇게 돼가지고 완전히 정말 예배도 못 드리고 완전한 통제 속에 들어가고 또 그런 걸로 인하여 반정부 행위를 했다고 해서 잡혀 죽고 이렇게 끌려가고 이런 일들은 일어나지 않도록 우리가 기도를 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가능한 한 우리는 특별하지 않습니다. 그저 그런 정치는 잘 모르고 오직 하나님 뜻을 실천하며 살고 복음을 실천하며 살면서 세상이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을 그 마음에 두고 모든 사람이 인간의 참모습을 회복하고 하나님의 자녀를 회복하고 모두가 다 하나님 안에서 하나 되어 통일을 이루고 화합을 이루고 정말 하나님 뜻을 성취하면서 살아가기를 바라는 궁극적인 큰 틀에서 절대적인 비전을 갖고 나아가는 것이죠. 절대 폭력을 쓰거나 무슨 막 또 다른 어떤 권력, 또 다른 어떤 정치 세력을 만들어서 세상을 뒤집어 엎으려는 그런 게 전혀 아닙니다. 자꾸만 그렇게 갖다가 붙여서 기독교를 탄압하려는 구실로 삼으려고 할 뿐이지, 우리의 순수함은 그저 나 하나를 바르게 세우고 또 한 사람 한 사람을 교화시키는데 궁극적인 목적이 있는 것이지 다른 어떤 정치적인 뜻이 전혀 없다라는 것은 우리가 분명히 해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오늘 말씀처럼 아합이 근신했을 때 하나님께서 심판을 내리려고도 거둬들인다는 것. 이 점은 하나님의 속성을 우리에게 잘 보여주는 거예요. 하나님이 심판이 목적이 아니에요. 우리를 막 매질하고 우리를 고통스럽게 하고 힘들게 하는 게 목적이 아닙니다. 궁극적인 목적은 우리를 깨우치기 위한 것이고, 깨달았다면 언제든지 거둬들일 수 있는 게 하나님이라는 거 잊지 않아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때로는 우리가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평하기도 하고 때로는 다 이해할 수도 없는 어떤 일들이 벌어지기도 하지만은 어떻게 보면 그 모든 것들은 우리 스스로를 근신하며 바로잡는데 해석하고 활용을 하게 된다면 오히려 하나님의 은혜를 입을 수 있는 통로가 될 수도 있다는 걸 기억해야 되겠어요.
코로나19라는 것도 우리에게 어떻게 보면 재앙이라면 재앙일 수 있습니다. 또 유례없는 한파 이런 것들도 재앙일 수 있고요. 모든 것들 속에서 물론 이 모든 것들이 인류가 그동안의 과학 문명을 정말 신처럼 생각하면서 숭상해온 결과의 어떤 유산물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우리가 뿌린 걸 우리가 받는 거예요. 심은 대로 거둔 것이죠. 그렇지만 우리가 그 속에서 하나님께서 이와 같은 고통을 주시는 거라고 해석하고 그랬을 때 우리가 가져야 할 태도는 근신하는 태도입니다. 이 아합 왕이 보인 태도와 같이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그래 내가 뭐라고, 우리 인간이 뭐라고 이렇게 하나님을 업신여기면서 하나님을 거스려가면서 인생을 살았던 거, 잘못된 것을 회개하고 뉘우치고 우리 스스로가 바로 서게 된다면 하나님은 언제든지 이건 한순간에 거둬들일 수 있는 것이고 그 모든 것들을 해결하실 수 있는 분이시고 또한 우리에게 은혜와 축복을 내려주실 수 있는 분이라는 걸 믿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세상에 희망이 될 수 있는 건 바로 이런 메시지를 전하는 거죠. 이런 기회에 사람들이 인간의 연약함을 깨닫고 하나님께 돌아와 자복하고 회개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는 그런 모습을 보일 때 오히려 세상이 빨리 이런 모든 문제들이 해결될 수 있고 또 다른 희망과 가능성을 가질 수 있다는 걸 우리가 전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인생 속에서도 때때로는 굽어도는 것 같고 어려움이 닥칠 때 항상 더 방탕하거나 망가지는 게 아니라 근신하고 겸비하게 되면 그 화가 복으로 바뀌게 될 겁니다. 그런 산 체험들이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